천구백이십칠 년 미국, 한 사형수가 자신의 아들에게 편지를 남기고 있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글씨를 눌러 쓰는 그의 표정에는 죽음에 대한 공포보다는 오히려 굳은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울지 말거라 단테야. 네 어머니가 일곱 해 동안 고생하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지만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단다. 그러니 아들아, 울지 말고 씩씩하게 어머니를 위로해 주어라. 소중한 이들을 사랑하고 곁에서 보살펴라. 내 어머니와 함께 조용한 시골길을 산책하며 여기저기 피어있는 들꽃을 보고 나무 그늘에서 쉬렴. 하지만 항상 기억해라. 행복한 유희 속에서 젊음을 보내기보다는 박해당하고 희생하는 이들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내 용감한 마음과 선량함이 그들에게 기쁨을 주리라 믿는다. 인생에서 너는 더 많은 사랑을 발견할 것이고 사랑받게 될 것이다. 여느 사형수의 유언과는 느낌이 많이 다른 내용의 편지를 쓴 남자. 마지막 편지를 보내고 얼마 후 그는 형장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형장의 그는 혼자가 아니었는데요. 같은 죄목으로 사형을 받게 된 또 다른 남자와 함께였습니다. 보통의 사형 집행이었다면 사형수가 얼마나 악랄한 죄를 지었는지, 죽어 마땅한 사람인지 이런 악평들이 쏟아지기 마련인데 두 남자의 사형에 대한 분위기는 이와는 정반대였습니다. 미국을 넘어 세계 각지에서 그들의 사형을 반대하는 여론이 들끓으면서 시위가 일어났고요. 탄원서가 날아들었던 것입니다. 대체 두 사형수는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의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죽음으로써 영원히 이름을 남긴 두 사람, 사코와 반제티 사건입니다. 사건은 천구백이십 년 사월 십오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사우스 브레인트리라는 도시에 위치한 어느 구두 공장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공장에서 경리 직원과 경비원이 살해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두 사람은 당시 공장 직원들의 급여를 보관하고 있던 책임자들이었는데요. 그날 공장에 침입한 두 명의 남성 괴한이 두 사람을 살해하고 일만 육천 달러를 강탈해 갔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이십 일 후에 경찰은 용의자로 구두수선공인 니콜라 사코와 생선장수인 바르톨로메오 반제티를 체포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이 체포된 것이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두 사람은 사실 살인과는 거리가 먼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들이 이 일에 엮이게 되었을까요? 그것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의 가난한 노동자였고요. 당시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었던 무정부주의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도 이 무정부주의자로서 참전을 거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무정부 신문을 구독하고 글을 투고하기도 했죠. 그런데 그들의 이러한 전력들이 무고한 두 사람이 살인범으로 탈바꿈되는 가장 큰 이유가 되어버립니다. 당시 사건 담당 검사였던 프레드릭 캐츠먼은 이들을 사건의 범인으로 기소합니다. 검사의 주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사코와 반제티에게서 도난당한 현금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범행에 사용된 총기가 발견됐고 여권을 소지한 점으로 봤을 때 범행 후에 해외로 도주 계획을 세웠다는 것이죠. 재판이 벌어지는 내내 사코와 반제티는 자신들은 그저 사건 현장을 우연히 지나갔을 뿐이라며 결백을 주장합니다. 검찰 측이 증거로 제시했던 이 사코의 모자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사코의 머리에 맞지도 않는 크기였습니다. 그리고 범행에 사용됐다고 제시된 총기 역시 조작된 정황이 밝혀졌습니다. 검사 측의 주장에 오류와 허점이 많았다는 것이죠. 또한 당시 상황을 봤다는 증인들의 진술도 허점이 많았어요. 정확하지 않고 이 시점이 정확하지 않고 자꾸만 번복됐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정상적인 재판이었다면 사코와 반제티는 당연히 무죄 석방됐겠지만 당시에 이 사건을 담당했던 판사인 웹스터 세이어는 노골적으로 배심원들에게 사건과 아무 관련 없이 애국주의와 이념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대놓고 유도신문을 자행해서 일부러 피고인들에게 불리한 재판을 진행해 나가기도 했죠. 검사도 아닌 판사가 말입니다. 그런데 이후 사코와 반제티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각계각층의 거센 반발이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증언이 나옵니다. 명백한 살인의 증거가 없음에도 무려 일 년여에 걸친 심리가 끝날 무렵 배심원들은 당연하다는 듯이 이 사코와 반제티에게 유죄 평결을 내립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무정부주의자들은 물론 각계각층에서 거센 반발이 이어졌죠. 사람들은 이 유죄 평결의 근거가 그들이 살인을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라 단지 무정부주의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 했습니다. 어떠한 근거를 얘기할 때 살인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무정부주의, 이것에 더욱더 집중했다는 것이죠. 재판 과정을 지켜본 방청객들도 이 두 사람에게서 어떠한 용의점도 발견하지 못했다고 했었죠. 게다가 이 사코와 반제티가 범인이라고 주장했었던 증인은 자신의 증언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하고 재심을 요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때부터 사코와 반제티 사건은 미국 내 사건으로 머무르지 않고 국제적인 관심사로 떠오릅니다. 세계 곳곳에서 집회가 열렸고요. 이 사건에 대한 재심을 요구하면서 미국 정부의 강력한 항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단지 이 두 사람이 급진주의 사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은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퀴리 부인, 이사도라 덩컨, 아나톨 프랑스 같은 저명 인사들도 미국 정부에 탄원서를 제출했고요. 구명운동에 나섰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증언까지 나오게 되면서 사코와 반제티의 무죄 석방은 멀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증언이라는 건 이 천구백이십오 년 셀레스티노 마데이로스라는 죄수가 사코와 반제티는 진짜 범인이 아니며 진범은 로드 아일랜드에 근거지가 있는 조 모렐리 갱단이라고 털어놓은 것이었죠. 사건 당시에 두목이었던 조 모렐리와 또 다른 공범이 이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언이 나왔다면 경찰이 이 갱단을 조사해보고 증언의 진위 여부를 밝혀냄과 동시에 재심을 인정받고 재판을 다시 진행해서 사건을 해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일 심 판사가 주 대법원에 올라와 있던 이 사건에 대해 새롭게 확인된 증거를 바탕으로 재심을 요구했는데요. 대법원이 재심을 기각해버린 것입니다. 일 심 판사가 자신의 판결이 잘못됐다고 인정을 했는데도 기각을 한 거예요. 당연히 반대 여론이 들끓었고 당시 매사추세츠 주지사는 마지못해 하버드대 총장, 엠아이티 학장, 전직 판사로 구성된 독립조사위원회를 발족시켜 이 사건을 재조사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다 형식적인 조치에 불과했죠. 독립조사위원회는 사코와 반제티의 사면을 거부한 주지사의 결정을 지지했고요. 천구백이십칠 년 사월 구일 대법원에서는 결국 사코와 반제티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사코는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감옥 안에서 단식 투쟁을 벌여요. 그리고 반제티는 책을 쓰면서 자신들의 무죄를 항변했죠. 그런데 이것들은 다 허사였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사형이 점점 임박해오자 사형을 반대하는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파리 미국 대사관에는 몰려든 시위 군중들 때문에 전차가 동원됐고요. 런던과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미국 상품을 파는 상점들이 공격받고 남아공 요하네스버그에서는 성조기가 불타버렸습니다. 남아메리카에서는 동맹 파업이 일어나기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시드니, 도쿄, 부쿠레슈티, 로마, 부에노스아이레스, 아테네, 프라하의 거리에는 성난 군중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듯 전 세계적인 반발을 무릅쓰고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재판을 이어갔던 이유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그 당시 미국의 시대적 배경에 대해 짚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인 천구백십구 년 미국의 국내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물가 상승과 빈부격차가 심화됐고 스페인 독감의 유행으로 육십만 명 이상의 희생자가 나오기도 했죠. 이로 인해 미국 사회는 급격하게 보수화됐고요. 과거의 고립주의로 회귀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천구백십칠 년에 발생했던 러시아 혁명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공산주의 확산에 대한 공포심이 더욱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부터 전국적으로 노동자들의 파업이 연달아 일어나자 미국 중산층 사이에서는 러시아식 사회주의 혁명에 대한 두려움이 커졌고요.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사회지도층 사이에서는 외래적인 것을 배척하는 맹목적인 애국주의, 쇼비니즘이 횡행하게 됩니다. 이 맹목적인 애국주의를 바탕으로 뭉친 사회 지도층과 중산층 사회를 중심으로 적색 공포로 불리는 반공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들로서는 러시아 사회주의 혁명의 파급을 미리 차단하고 전국적으로 확산일로에 있는 노조운동과 반사회적인 급진주의 운동을 저지하기 위한 희생양이 필요했다. 그런데 그 희생양이 이민자이면서 급진주의 성향을 가진 사코와 반제티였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의 최후는 체포된 순간 이미 정해져 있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매사추세츠주 정부는 반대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이들에 대한 사형을 신속하게 집행했습니다. 사코와 반제티는 천구백이십칠 년 팔월 이십삼 일 끝내 살인범의 누명을 벗지 못하고 전기의자에 앉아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코 삼십삼 세, 반제티 삼십육 세의 나이였습니다. 자칭 세계 일류 민주주의 국가라 자부하던 미국에서 벌어진 사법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언론 매체인 뉴욕월드는 당시 시위 현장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전했습니다. 사코와 반제티가 살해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사람들이 충격에서 헤어나오질 못했고 군중들이 크게 울부짖었다. 수십 군데에서 여성들이 기절해서 쓰러졌고 어떤 이들은 옷을 찢고 손으로 머리를 쥐어뜯었다. 사람들은 서로 기대고 흐느껴 울었다. 두 사람은 공정한 재판을 받을 기회조차 가지지 못했습니다. 중립에 서 있어야 할 판사는 배심원들 앞에서 공공연하게 애국주의를 강조하면서 그들을 노골적으로 무정부주의자 놈들이라고 불렀고요. 유도신문을 자행해 일부러 불리한 재판을 진행하면서 미국 현대사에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화가 벤 샨의 작품입니다. 그는 이 년에 걸친 재판 과정을 그리면서 작품을 통해 정치재판의 희생자인 사코와 반제티에 대한 동정을 표하고 미국 사법부를 비판했습니다. 이 그림에서 벤 샨은 관 앞에 서 있는 법관의 얼굴을 죽은 두 사람과 같은 색으로 그려 그들 또한 죽은 것이나 다름없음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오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 매사추세츠의 주지사 마이클 듀카키스는 재판에서 일어난 여러 인종차별적인 문제점을 들어 이 재판이 잘못 치러졌음을 인정하고 이미 사형이 집행되어서 재심도 불가능한 만큼 사코와 반제티의 신원을 복권해 주었습니다. 한 이름처럼 늘 같이 붙어 다니는 사코와 반제티는 사후 그림과 소설, 시와 노래, 드라마와 다큐멘터리 등 곳곳에 되살아나 여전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사형 집행 전 반제티가 뉴욕월드 신문과 진행했던 결연함이 느껴지는 마지막 인터뷰를 소개해드리면서 사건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미국의 사법살인 사건이라 불렸던 사코와 반제티 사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